됐나? 됐나? 여러분 됐어요? 안 끊겨요? 제가 와이파이를 빌려서 왔습니다. 다행이다. 여기 지금 어두운 줄 모르고 밖에 나와서 V Live 켰는데 엄청 어두워서 다시 왔다. 네, 다시 왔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여러분? 뭐해? 저는 지금 멤버들이랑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 차례가 아니라서 잠시 나와서 V LIVE를 켰습니다. 밤이 다 됐네요. 그죠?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이거 엄청 따뜻하거든요. 며칠째 이것만 입고 있어요. 일하다가 다급히 달려왔습니다. 잘했습니다. 오늘 시험 봤어요. 와, 잘하셨어요? 서울 비 와요. 오늘 사진 뭐야? 어제 찍은 사진인데 잘 나와서 올려봤습니다. 왜 밖에 있냐고요? 안이 너무 시끄러워서요. 나 오늘 생일이에요. 축하해주세요. 축하해요. 밥 먹었어요? 아니요, 이따 먹으려고요. 여기 한번 나가볼까요, 여러분? 보이려나? 저녁 뭐 먹을 거예요? 저녁은 저는 오늘 라면을 먹을 예정입니다. 진짜 먹고 싶은 거 있거든요. 뭐 하고 있었어요? 촬영하고 있었어요. 여기 오니까 하나도 안 보이네요. 저기 불빛 있는 데로 한번 가볼게요. 네, 산책하는 느낌으로. 어? 불 켜졌어. 옷을 많이 입으세요. 네, 많이 입어요. 어두워도 얼굴에 빛이 나네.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여러분. 회사에서 몰래 보고 있어요. 야근 중이신가요? 오늘의 소확행 있나요? 오늘은 차에서 잠을 잤는데 생각보다 꿀잠을 자서 그게 소확행이었습니다. 조금 보이네요, 여기는. 그죠?
저 이제 촬영 끝나고 집 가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뭐 했어요? 촬영했어요. 아직 6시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응? 무슨 촬영했는데요? 아주 어마어마한, 아직은 스포해드리기 힘든 그런 것을 촬영했습니다. 윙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뭐 먹고 싶어요 지금? 저는 라면 먹고 싶습니다. 기대할게. 아나맹 제발. 아나맹. 진짜 잘 재밌게 했었는데 또 하고 싶네요. 중국 엔피아 보고 싶어요. 네, 다들 너무 보고 싶네요. 이번 컨셉 젖은 머리야. 아니요, 머리가 마르지 않는 병에 걸렸습니다. 어제부터 똑같죠. 꽁 해주세요. 아, 꽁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마에 피 날까봐 안 하려고요. 밖은 춥지 않나요? 라고 하셨는데 밖에 이렇게 걸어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번 걷고 있습니다. 산책하는 느낌으로. 승짱 웃어주세요. 앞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승짱 어떤 라면 좋아해요? 최근에 시오라면이라는 그 소금 라면, 네, 굉장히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거 너무 좋아합니다. 냉 많이 길렀어요. 네. 추천하는 저녁 식사가 있습니까? 오늘은 여러분 양꼬치를 드세요. 왜냐면 제가 먹고 싶거든요. 승짱 월요일은 너무 피곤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힘을 드리려고 오지 않았습니까?
혹시 머리 안 감은 거냐고요? 네, 안 감았습니다. 연말인데요. 내년에 하고 싶은 거 뭐예요? 멤버들이랑 여행 가는 거요. 그리고 작업 많이 하고 싶네요. 오사카 많이 와주세요. 알겠어요. 많이 올게요. 노래 추천해주세요. 최근에 Panic at the Disco의 그 Into the Unknown 좋더라고요. 겨울왕국. 스키장 갑시다. 가고 싶어요. 눈 봤어요? 아니요, 못 봤어요. 눈 내렸어요? 스촨성도 와주세요. 네. 저희 여러분들 보러 다 갈 겁니다. 겨울왕국 안 봤다면서요? 안 봤죠. 근데 노래는 들었습니다. 겨울왕국 2 꼭 보세요. 네. 아직은 볼 시간이 없네요, 여러분. Starlight 맞아요. Starlight 언제 내줄 거냐고 많은 분들이 어제 팬분들 만났는데도 기대하고 있다고 말씀 많이 하셨는데 빨리 들려드릴게요. 쌍꺼풀 어디 있어요? 여기요. 손하트 한번 해주세요. 새로운 손하트입니다, 여러분. 마카오에 스페셜한 무대가 있냐고요? 있죠, 그럼요. 물론 Up All Night 앵콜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또 특별한 걸 준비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승장 손 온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괜찮은데요? 승장 언니 때문에 너무 화가 나는데 어떡하죠? 왜요? 언니랑 싸웠어요? 날 쳐다보지 마, 부끄러울 거야. 한국 콘서트 또 해줘요. 그럼요, 해야죠. 공연 많이 하고 싶어요.
슬슬 한번 돌아가 볼까요? 어떤 머리 제일 좋아하냐고요? 저는 그냥 매번 할 때마다 느낌이 달라서 다 좋습니다. 지금 달이 밝아요. 여긴 지금 달이 없네요. 돌다가 신발 벗겨졌어. 뒤에 귀신 있어요. 저 귀신 안 무서워합니다, 여러분. 언제 홍콩에 와요? 얼른 얼른 갈게요, 여러분. 아버지 귀신이랑 싸울 수 있어요? 귀신 제가 항상 볼 때 귀신을 봤을 때는 제가 몸이 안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싸우진 못할 것 같네요. 쳐다볼 수는 있습니다. 어제 칼국수 먹었어요. 잘했어요. 여기 오니까 또 끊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 브이라이브를 켜고 싶어서 켰는데 연결이 이렇게 막 끊기는 거 되게 미안해요, 여러분. 하지만 오늘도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할 수 있어서 좋네요. 여기는 좀 안 추워요. 별로 안 추워요. 생각보다 안 춥습니다. 패딩 때문에 완전 끈육끈육해요. 여러분, 저는 거기가 이제 다 퇴근하시고 잠자리에 누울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켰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6시 정도밖에 안 됐다라는 걸 이걸 키고 나서 알았네요. 다들 일 마무리 잘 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밥 챙겨 드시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도 일하고 있어. 키키키키키. 모두 파이팅 하십시오. 저도 파이팅해서 우리 멤버들이랑 촬영하고 올게요. 갈게요, 여러분.
별 얘기 안 했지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승장도 촬영 화이팅! 여러분도 화이팅!